혼자 사는 친구가 있어요. 어느 날 친구는 개 두 마리를 입양해서 이름을 뭘로 지을까? 특이하게 좀 짓고 싶은데 한 오랜 고민 끝에 걱정 마 행복해질 거야 라는 좋은 의미의 Don't worry be happy로, 순놈은 don't worry, 암놈은 be happy, 이렇게 Don't worry야 be happy야. 그런데 어느 날 청소를 하느라 잠시 현관문을 열어놓았는데 글쎄 이 개 두 마리가 감쪽같이 순식간에 없어진 거예요. 놀란 친구는 맨발로 뛰어나가 오피스텔 복도를 마구 뛰어다니며 개 이름을 불렀어요.
도놀이야 비앱이야.
Don't worry! Be happy! Don't worry! Be happy! 얼마 후 오피스텔 관리 소장님이 친구 앞에 나타났어요. 소장님은 신발도 신지 않은 맨발에다가 눈물 범벅이 된 엉망진창의 얼굴을 한 친구를 이상한 눈으로 아래 위를 훑어보시면서,
여기 삽니까? 어디 다른 데서 왔습니까?
친구는 같이 개들을 찾아주겠다 싶어서 울먹거리며 대답했어요. 아, 여기 살아요. 예, 여기요. 제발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관리소장님이 다시 한번,
일단은 너무 그저 급한 것 같으니까는 그것부터 해결하고 봅시다. 저, 나를 따라오이소.
친구는 이렇게 발벗고 나서서 개를 찾아줄 제스처를 하는 소장님이 너무나도 고마웠어요. 그래서 소장님을 따라갔죠. 그런데 소장님이 안내한 곳은 관리실 직원용 화장실이었어요. 응? 여전히 울먹거리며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는데 소장님이,
그 버뜩 들어가서 일부터 보고 나오소. 에?
네? 지금 무슨 일을 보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소장님
아니 그거 똥이 급하다고 소리치면서 막 돌아다녔다면서요. 나는 저 주민 신고를 받고 출동한 건데. 어?
알고 보니 어떤 할머니가 관리실로 전화해서, 무슨 어떤 정신 나간 미친 여자가 똥마려 배 아파, 똥마려 배 아파 하면서 맨발로 건물을 뛰어다니고 있으니까 버뜩 와갖고 어떻게 좀 해주이소, 무서워가 죽겠어요 라고 신고를 했대요. 관리실 화장실 다녀오니까 집에 개들은 알아서 들어와 있더랍니다.
아.
사연 명품.
진품.